옛날 옛적 강원도 깊은 산골짜기에 복만이라는 아이가 살았단다. 이 복만이라는 애는 말이여, 성미는 곱디곱고 눈빛도 순하디순했지. 근디 머리가 좀 굼뜨고 손재주도 영 시원찮아서 동네 아이들한테 놀림을 많이 받았어. 복만이 또 넘어졌대. 아이고, 참말로 저건 거북이보다 느리다니까. 그래도 복만이는 언제나 웃으며 말했지. 허허, 괜찮아요. 나는 천천히 해도 되잖아요. 그 순한 성정 덕분에 동네 어르신들은 복만이를 참 좋아하셨지. 저런 아이한테 복이 오는 법이요. 하시면서. 그해 겨울이었어. 복만이 아버지가 갑자기 쓰러지시고 집안은 형편이 말이 아니게 됐지. 밥도 없고 장작도 다 떨어지고 복만이 어머니는 하루 종일 아궁이 앞에서 한숨만 쉬고 계셨단다. 그걸 본 복만이는 말없이 도끼를 짊어지고 산으로 향했어. 내가 나무라도 해오면 엄니가 덜 힘들지 않을까요? 눈은 허리까지 쌓였고 바람은 매섭게 불었지. 복만이는 손발이 꽁꽁 얼어붙은 채로 나무를 베기 시작했단다. 그런데 그때였어. 헉 하고 도끼질을 하자 갑자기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 기묘한 비명소리가 눈밭에서 튀어나왔단다. 복만이가 소스라치게 놀라 뒤를 돌아보니 아이고야, 빨간 고깔을 쓰고 수염은 흰 실처럼 길게 늘어진 조그마한 도깨비가 벌떡 일어서는 게 아니겠냐. 이놈아, 네가 내 엉덩이를 찍었단 말이냐. 복만이는 도끼를 놓고 엉덩방아를 찧으며 벌벌 떨었지. 죄 죄송해요. 나무인 줄 알고 엉덩이신 줄은 꿈에도 몰랐슈. 도깨비는 엉덩이를 문지르며 혼잣말처럼 투덜대다가 복만이를 빤히 보더니 툭 웃더라. 흠, 겁은 많고 눈빛은 곱고 너 참 재밌는 놈이로구먼. 그래, 착한 맘씨가 마음에 들어서 특별히 봐주지. 대신 나랑 약속 하나 하자. 그러더니 도깨비는 품속에서 반짝이는 방망이 하나를 꺼내 건네줬어. 이게 도깨비 방망이다. 신통방통한 물건이지. 딱 하루만 써라. 딱 하루다. 그 이상 쓰면 복이 화로 바뀐다. 약속 어기면 어떻게 될지 나도 몰라. 복만이는 두 손으로 공손히 방망이를 받아들고 조심조심 산을 내려왔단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문을 열고 외쳤지. 도깨비 방망이야. 밥 좀 줘. 그랬더니 부엌에서 갑자기 모락모락 김이 나기 시작하더니 뜨끈한 밥 한 상이 뚝딱 차려진 거 아니겠냐. 쌀밥에 된장국, 김치에 나물까지 반듯하게 놓여 있었어. 복만이 어머니는 눈이 휘둥그레져서 말했지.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래요. 어디서 이런 게 나와? 복만이는 어머니 옆에 조용히 앉으며 말했어. 하루 동안만 쓸 수 있는 도깨비 방망이래요. 내일 아침엔 돌려드려야 해요. 그날 밤 복만이네 집엔 모처럼 웃음소리가 가득했지. 아버지도 따뜻한 죽을 드시고 어머니는 포근한 이불 속에서 잠이 드셨단다. 다음 날 아침 복만이는 고민에 빠졌어. 우리 집엔 아직 쌀도 모자라고 땔감도 부족하고 오늘까지만 더 써볼까. 복만이는 결국 방망이를 돌려주러 가지 않았어. 그날도 그 다음 날도 도깨비 방망이는 계속해서 복을 불러왔고 복만이네 집은 점점 풍족해졌지. 그러다 보니 동네에 수근수근 소문이 돌기 시작했어. 복만이네 밥솥이 줄질 않는데 밤마다 부엌에서 김이 무럭무럭 난대. 결국 마을에서 제일 욕심 많은 영감님 귀에도 그 소문이 들어갔지. 그 영감은 복만이를 불러 말했어. 복만아, 그 방망이 좀 보여다오. 내가 잘 보관해 주마. 복만이는 머뭇거리다가 방망이를 내주었고 그 영감은 싱글벙글 웃으며 냉큼 자기 집으로 가져갔지. 그날 밤 영감은 방에 틀어박혀 방망이를 들고 외쳤어. 금 나와라 뚝딱. 보물 나와라 뚝딱. 그런데 방망이는 푸르르 떨리더니 쾅 소리를 내며 폭죽처럼 터져버린 거야. 방 안은 시커먼 연기로 가득 차고 영감 얼굴은 숯덩이처럼 그을렸지. 그날 밤 도깨비는 다시 나타났어. 눈 내리는 마당 한복판에 서서 방망이를 쥐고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지. 욕심이 복을 망치는 법이여. 내가 분명 하루만 쓰라고 했잖여. 그걸 못 참으면 아무리 좋은 것도 재앙이 되는 거다. 이 말을 전해들은 복만이는 그 길로 떡 한 접시 들고 산으로 향했단다. 그리고 도깨비 앞에 무릎 꿇고 말했어. 도깨비님, 제가 욕심을 내슈. 용서해 주셔요. 이건 떡이에요. 지난번 엉덩이 찍은 것도 아직 맘에 걸려서. 도깨비는 조용히 떡을 받아들고 한입 베어 물며 허허 웃었지. 그래. 네가 다시 찾아와 고개 숙인 그 마음이 이 도깨비 마음에 들었구먼. 이번엔 방망이 말고 씨앗 하나를 줄게. 그리곤 손바닥만 한 작은 씨앗 하나를 쥐어줬단다. 이건 복나무 씨앗이다. 욕심 없이 정성껏 매일 돌봐라. 그러면 복이 너희 집에 머무를 거다. 단, 또 욕심 부리면 이번엔 진짜 끝이여. 복만이는 고개를 끄덕이며 씨앗을 가슴에 꼭 품고 집으로 돌아왔어. 그리고 다음 날 마당 한켠에 작은 구덩이를 파고 씨앗을 심었지. 그날부터 복만이는 하루도 빠짐없이 물을 주고 잡초를 뽑고 나무를 돌봤어. 계절이 몇 번이나 바뀌고 해가 두 번 넘어갔을 때였지. 어느 날 복만이네 마당에 까치며 참새며 다람쥐까지 몰려들더니 나무 가지 위에서 부산하게 움직이기 시작했어. 복만이가 다가가 보니 세상에나 나무 가지마다 감이며 사과며 곡식 자루 같은 게 주렁주렁 달려 있었단다. 어머니가 놀라며 소리쳤지. 아이고야, 이게 무엇이여? 나무에서 쌀이 열렸슈. 복만이는 웃으며 대답했어. 매일 정성껏 가꿨어요. 욕심내지 않고요. 이게 도깨비님이 주신 복나무래요. 마을 사람들도 하나둘 복만이네로 몰려왔지. 복만아, 우리도 좀 나눠 먹자. 우리 어멈도 아픈디 약초 좀 따가도 되겠니? 복만이는 흔쾌히 말했지. 그럼요, 다 가져가요. 복은 나눌수록 커지는 거라 캐슈. 그 말이 씨가 되었는지 마을 사람들도 힘을 모으기 시작했어. 누구는 마당을 쓸고, 누구는 약을 다려주고, 누구는 물을 길어오며 서로 도우며 살았지. 그렇게 복만이네 마당은 모두의 복나무가 되었고 그 마을은 웃음이 넘치는 마을이 되었단다. 지금도 그 산골 어귀에 감도 열리고 쌀도 열리는 기이한 복나무가 서 있다고 해. 혹시라도 그 나무를 보게 되면 조용히 이렇게 말해보거라. 복나무야, 오늘도 복을 나누게 해줘. 그러면 너희 마음에도 복이 스르르 스며들게 될 거다. 자, 오늘 이야긴 여기까지요. 다음번엔 또 재미난 도깨비 이야기로 찾아올게. 이제 눈 꼭 감고 복만이처럼 좋은 꿈 꾸거라.